사탄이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여 하나님을 떠나게 한 이후 사탄의 졸개인 귀신들은 모든 사람들을 다 하나님으로 더 멀어지게 만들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 주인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처음으로 일으킨 기적은 귀신 들린 사람에게서 귀신을 내쫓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이후 사탄의 땅은 좁아져가고 하나님 나라는 넓어져가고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인권이란 말조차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 나라가 온 땅에 선포된 지금은 어느 곳에서나 사람은 사람 대접받아야 한다는 것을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모든 국가들은 이제 사람이 사람 대접받는 그런 나라를 만들려고 적어도 그런 방향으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백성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사람을 사람으로 대접하고 하나님의 귀한 형상을 회복하는 일에 우리 모두 함께 힘을 합쳐 오늘도 주님과 함께 일합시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여러분들을 축복하십니다.